바닥부터 천장까지 벽 한쪽이 책으로 빼곡하지만 도서관은 아닙니다. 분야별 다양한 책과 아늑한 분위기로 마음이 절로 편해지는 이곳. 박진철 씨가 애정으로 돌보는 공간입니다.
Alles ist mega sauber, sehr, sehr gepflegt. Ich bin auf jeden Fall sehr zufrieden mit dem.
2년 전 독일에 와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며 인생 2막을 시작한 진철 씨. 건축가로서의 장점을 살려 집을 구한 지 석 달 만에 공간을 완성했습니다. 게스트하우스의 한 공간을 침대를 더 놓고 객실로 쓰는 대신 이른바 북카페로 꾸몄습니다. 이곳에 머무는 이들이 쉬어가기도 하지만 대기업이 많아 주재원이 많은 프랑크푸르트에서 한국 책이 그리운 이들에게 특히나 단비 같은 공간입니다.
해외에 살다 보면 가장 아쉽고 또 그리운 게 한국 책이거든요. 그래서 뭐 가끔 이렇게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기도 하는데 배송료 같은 게 또 너무 어렵잖아요. 이렇게 좀 비싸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책을 돌려보기도 하는데 또 그걸로는 양이 차지 않는데 여기 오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웬만한 도서관 못지않은 많은 책들이 있어가지고 오게 됐고.
북카페에서 볼 수 있는 책은 무려 2천여 권. 한국에서 이사를 올 때 이삿짐의 80%가 책이었을 만큼 많은 책을 가져왔지만 계속해서 신간을 채우고 싶은 마음에 고민을 거듭한 끝에 해답을 찾아냈습니다.
저희는 매일 한국에서 손님이 들어왔어요. 들어오기 때문에 그 손님한테 부탁을 하는 거죠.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첫 번째는 제가 읽고 싶은 책을 인터넷으로 구매해서 그분 댁으로 보내줘요. 그러면 그분이 들고 오거나, 두 번째는 자기 집에 읽은 책 중에서 추천하고 싶은 책이 있다면은 한 권을 가져오면은 얼마를 좀 저렴하게 해주겠다.
게스트하우스의 특성상 한국에서 찾아오는 손님들의 도움으로 꾸준히 북카페의 공간을 채워나갈 수 있었지만 여느 곳과 마찬가지로 코로나19로 인해 하늘길이 막히자 관광객의 발길이 뚝 끊기고 말았습니다.
3월 말에 손님이 한꺼번에 쫙 몰렸어요. 그 뒤로 끝. 손님이 일주일에 한 10명? 근데 그 뒤로는 일주일에 한 두세 명? 이렇게 오더니 또 손님이 거의 안 오고 그런 상황이 됐죠. 그렇게 돼가지고.
하지만 진철 씨는 망연자실해하는 대신 애정하는 공간을 한국 문화를 나누는 모임 장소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인터넷에다가 meetup 모임을 공지를 하면은 그 meetup에 시간이 맞는 사람들은 와서 거의 매주 일요일 날 오후에 2시간 동안 이렇게 모임을 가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있는 다양한 나라의 사람들하고 교류를 갖게 되고 한국의 문화를 또 많이 알릴 수도 있고 그럴 때 제가 이런 공간을 가지고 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러워요.
북카페에서는 진철 씨가 간단한 한국어를 알려주며 문화를 교류하는 모임을 갖기도 하고 한국 음식을 함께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아빠가 한국인인 미나 씨 역시 진철 씨가 연 온라인 모임을 통해 이곳을 찾게 됐습니다.
여기 안에는 좀 리틀 코리아 같대요. 독일에 있는 리틀 코리아. 그래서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아요.
함께 모여 김치 만들기 체험을 하는 동안 진철 씨는 모임을 찾은 손님들을 위한 요리를 준비합니다. 갓 담근 김치에 빠질 수 없는 삼겹살 수육에 짬뽕과 잡채까지 풍성한 한상이 차려졌습니다.
삼겹살 김치랑 먹어야 돼요. 제가 고기 좋아하니까 이 고기가 삼겹살 밥 닮았어요. 그래서 이거 좋아요. 근데 짬뽕도 좋아요. 오랜만에 짬뽕 안 먹었어요. 짬뽕. 짬뽕 제일 좋아요.
아끼는 공간에 많은 사람이 찾아 함께 즐겨주는 모습에 진철 씨는 더없이 기쁘지만 마음 한편에 아쉬운 마음을 숨길 수는 없습니다.
제가 5년 차에는 베를린이나 뮌헨, in 뮌헨을 지점을 내는 게 제 목표였는데 그동안 조금 모아놨던 그런 자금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다 이렇게 날아가 버린 그런 상황이라 제 계획은 조금 미뤄지겠지만은 나아질 거라고는 생각을 해요.
머지않아 계획이 이뤄지길 바라며 진철 씨는 함께 모여 한국 문화도 나누고 책도 나누는 사랑방 같은 공간을 여전히 지켜나가고 있습니다.